Let's go! 근데 갖고 싶은 거 있어, 오늘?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누나가 20만 원 선에서 해줄게.
나 전진우 축구화.
<laughs> 알겠어. 얼마인지 한번 보고.
아니 축구화면은
전진우 축구화? 근데 사이즈 안 맞아 오면은?
아, 그건 전시용지.
삼거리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Don't say no. 서둘러 보지 마. 이 순간이 좋아 나. 저기요. 우와.
이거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삼거리 광장하고 전진우 선수 어머님하고 골다방에서 다 기부해 주신 거예요.
<gasps> 네. 우와. 와, 짱이네. 양말 많잖아.
그래서 랜덤 박스는 2만 원 내시고 아무거나 하나 집어가시면 되고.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애들 보여줘야 되겠다.
우와. 몇 번째 거? 두 번째 거? 이거? 너가 고르는 거다.
일단 저도
<laughs> 어, 그거 해. 아! <laughs>
진우 선수 어머님이 오늘 다 만드셔서 가지고 오신.
와, 근데 진짜 대박이시다.
난 크랜베리.
이거 스티커도 이거 다 붙여주셨다. 메리 크리스마스. 와. 감사합니다.
네.
우와.
괜찮아?
맛있어. 야, 근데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이거 약간 그, 이거 뭐라 하지? 어? 별사탕 들어있는 거 그거 뭐지?
뽀빠이
응, 그거야. 하나하나 다 그걸로 만들어주는 거야.
뽀빠이는 그 캐릭터고. 그냥 탕에 볶음 하나 시킬까?
누나 내일 시험 보는데.
닭발? 닭발에 그냥
너무 좋아. 저거 랜덤박스 언박싱 해볼까? 짜잔. 오, 짱 커, 근데. 누나 살짝 볼게. 야, 뭔가 의류야. 대박이야. 뭐야? 야, 바지다. 바지야. 야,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거야. 근데 진짜, 진짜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거야.
상품이
아, 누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가지고 진짜 살까 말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대박.
<laughs> 누나 사이즈가 맞아?
아, 사이즈 몇이지? 야, 대박. 진짜 대박인데?
근데 그거 2만 원이면 개싸게 주고 산 거야.
그니까.
그거 8만 원 얼마 아니야?
이거 야, 잘 뽑았는데 랜덤박스? 완전 대박인데? 이게 어떻게 랜덤박스에 들어있지? 대박.
지금 30번이면은 그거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현상. 야, 타월도 있어. 야, 사인 타월이다. 대박.
전세진인데? 아, 금손이다.
잘 뽑았어, 현상아. 진짜 잘 뽑았어. 그리고 마지막 두 개는 이거 그거 카드다. 프리즘 카드.
누구누구?
이기재, 김태환.
너무 맛있겠다. 응.
약간 티격태격 그런 것 때문에 더 보이는 거.
너무 맛있다.
확정이 안 난 상태에서 온 거라 조금은 착잡하긴 한데 어쨌든 이게 다 기부가 된다고 하니까 그래갖고 좀 좋은 마음으로 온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맞아요. 네.
제가 진짜 그 강등당하는 날 너무 울었거든요.
어, 네.
근데 제가 그 강등을 눈앞에서 보니까 좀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음,
당연히 살겠지 하고 갔는데
네.
좀 많이 슬프더라고요, 그날. 다시 올라올 수 있길 빌면서 좀 투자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감독 선임도 확정이 났는지 안 났는지 모르겠지만 좀 잘 선임이 돼서 빠르게 다시 1부로 올라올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빠르게, 맞아요. 빠르게. 네.
근데 뭔가 너무 비현실적이라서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강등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되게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이제 진짜 강등됐나?
맞아, 맞아, 맞아. 인정하기가 오래 걸렸죠.
사실 지금도 좀 멍하고 다음 시즌 시작하고 상대 팀들이 좀 달라지면 그때 가서 좀 느껴지지 않을까요?
어, 아, 맞다, 맞다.
고승범 선수는 묵묵히 열심히 하는데 또 잘해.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또 막 졌으면은 진대로 막 분해하고 올해 힘든 시즌이었는데 어쨌든 팬들이나 선수들이나 다 같이 힘든 시즌 이렇게 보내면서 누구보다도 정말 낙담하고 힘들고 했을 거를 잘 알기 때문에 왜 이렇게밖에 못했냐 이런 질책을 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어쨌든 최선을 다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우리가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내년에 다시 올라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와, 감사합니다.
화이팅!
강원전 경기 딱 종료된 날부터 일주일 동안 SNS를 끊었는데, 근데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하는 일이 정보를 공유하고 포스터를 올리는 일인데, 이렇게 일주일 동안 그냥 입 다물고 SNS 끊어도 되나 해가지고 다시 하고, 마침 그때 사장님께 연락이 와가지고 이렇게라도 해서 다시 이 팀 올라갈 수 있게 해보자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분명 좋아했던 이 팀이 강팀이었는데,
그쵸, 맞아요. 그때 시기에는 완전
네, 근데 점점 내려가서 이제 어떻게 2부로 내려오긴 했지만, 저는 항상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어쨌든 2부도 사람 사는 곳이고 다시 올라오면 되니까, 그래서 잠깐만 낙담하고 다시 일어설 각오로 다시 운영해보려고 합니다.
다들 근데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네, 할 말이 너무 많지만, 네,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지만 그래도 제가 사랑하는 팀이고 제 팀이니까 그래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사랑이시다. 와, 감사합니다.
수원의 가장 이제 유명한 인플루언서 같은 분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의 연예인.
아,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네, 어쨌든 시즌이 끝났고 굉장히 우리 선수들이 굉장히 고생이 많으셨고 물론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뭐 일부러 그런 거란 생각 안 해요. 이제 상황이 어쩔 수 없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그만큼 우리가 선수들과 팬들이 같이 좀 합심을 해가지고 이 어려움을 좀 내년에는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되더라도 저희는 항상 응원할 테니까 저희 믿고 끝까지 플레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이거 감동받아서 눈물 날 것 같아.
어떤 그 엠블럼의 무게를 조금 더 진중하게 정말 각인시켜서 생각하면서 항상 뛰었으면 좋겠고 그걸 발판 삼아 저렇게 다시 1부 리그로 올라갈 수
원래 처음에 이런 행사를 예전부터 머릿속엔 있었는데 우리가 또 최근에 강등되고 이런 일련의 사건들 때문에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같이 동참해 주시기로 했던 수불미나 TBW나 많은 분들이 우리가 할 걸 하면서 선행하고 우리 팀에 좀 더 심적으로도 도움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진행하게 됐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기부도 해주시고 또 좋은 말씀도 같이 해주셔서 사실 그런 것들 받을 때마다 제가 막 좀 감정적으로 눈물이 많이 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좋은 힘든 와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좋은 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게 앞으로 쭉 연례 행사처럼 할 수 있도록 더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유튜버 유소피아님까지 좋은 촬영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더 수원팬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저희 삼거리 광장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꼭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힘들지만 언제나 좋은 시절이 있을 수는 없어요. 그걸 기대하면서 우리 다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분열될 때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더 수원 지지자들끼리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원삼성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삼거리 광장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희망이 보였지, 대전전에서. 슈퍼매치가 근데 진짜 도파민이 여기까지 다 폭발했어, 거의 그때. 짠. 나의 마음의 환희를 또 한 번 더.
많은 분들이 눈물을 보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이제 수원 팬 유튜브를 하시. 네, 오늘 행사는요, 지지자 여러분들과 선수분들이 직접 보내주신 기부 물품을 경매로 판매해서 수익금을 전액 기부하는 뜻깊은 행사인데요.
제가 아는 수원은 굉장히 위대한 팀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올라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좀 내성이 생겼는데 아무튼 오늘 이렇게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 흔쾌히 허락해 주신 수불미 대표님이나 TBW 대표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수원 팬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그런 곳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TBW의 대표님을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기쁘고요. 지금 팀 상황이 많이 안 좋지만 원래 가장 어두울 때 해가 뜨기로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2부 리그에서도 우리는 반드시 다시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가 수원 삼성을 단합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불미의 대표님이신 상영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좀 멍하게 사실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다 보면 뭐 다양한 의견들을 이렇게 보면서 최근에는 좀 커뮤니티에 들어가는 게 좀 꺼려질 정도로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았어가지고 좀 수원 팬들하고 좀 허심탄회하게 이런 상황에 대해서 그냥 가벼운 분위기에서 이야기할 수 있으면 팀은 좀 많이 움직이지 않고 이지만 팬들은 살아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좀 웃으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브라질의 현재 피파 랭킹은 몇 위일까요? 5위. 바꿀 생각 없으세요? 정답! 네, 여러분, 자, 문제를 끝까지 듣고 이제 정답을 10만 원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11만 원 나왔습니다. 11만 5천 원 나왔습니다. 11만 5천 원. 아, 네.
20이요.
20만 원. 20만 원. 5, 4, 29만 원. 3, 2, 1, 땡! 자, 여기까지. 네. 는 나이키 축구화입니다. 네, 전진우 선수의 사인이 있는 나이키
15.
15만 원. 오, 세게 갔습니다. 15만 원 나왔습니다. 20만 원. 와, 벌써 20만 원 나왔습니다. 26만 원. 야, 26만 원. 와, 이거 튀는 속도가 달라요, 여러분들. 30만 원, 벌써 30만 원. 자, 30만 원 나왔고요. 32만 원. 34만 원. 34만 원 나왔습니다.
저요. 35만 원.
35만 원. 39만 원. 5, 40.
40.
그쵸. 만원. 5, 42만 원이요. 아, 같은 팀 맞으시죠? 네, 42만 원 나왔고요. 42만 원. 바로 5초.
47.
47만 원. 47만 원이 나왔습니다. 47만 원. 더 없나요? 48만 원. 48만 원. 자, 4, 50, 그쵸?
50.
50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5초를 세겠습니다. 5, 4, 3, 2, 1. 여기까지입니다. 네. 하시면 좋겠습니다. 4번 갖다 주세요.
동물이야?
엄청 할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좋아?
자, 다음 또 축구하는 내는 게 아니라 이제 수원의 수원 인플루언서 중에 한 분이시죠? 네, 오블리님께서 자, 정상민 선수 돌아올 생각은 없을까요? 자, 그러면은 20만 원 2, 1, 네, 축하드립니다. 9만 5천 원 계시나요?
우리 빅버드의 도로명 주소는 무엇일까요?
염기훈 선수의 동아시아컵 유니폼 실착입니다. 사인돼 있고요. 60까지 나왔습니다. 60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물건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종성 선수, 자, 상하이 세트입니다. 상하이 세트로 나와 있습니다. 이 영롱한 맵탄 보여주시고 있어요. 83만 원! 2, 1, 5초 세겠습니다. 5! 개 낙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집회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투명성 있게 하기 위해서 얼마가 모였는지 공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저희 집계되는 금액은 719만 7천 원입니다. 아무튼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힘들어도 우리는 하나로 뭉쳐가지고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고요. 내년에도 더 큰 목소리로 선수들 뒤에서 목소리로 상대팀과 싸우는 우리 프렌타 트리콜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한 저는 양효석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